오늘은 45절에서 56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같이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고 난 후에 이제 45절, 이제 오늘 이제 본문 45절을 보시면 이제 직접 예수님이 무리들을 집으로 다 돌려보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에서 오병이어가 남자만 5,000명이라고 했지만 그 자리에 있는 여자들이나 아이들이나 또 혹은 이제 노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다 계수하면 적어도 15,000명에서 한 2만 명 정도 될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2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모습이 어땠을까요? 특히 이 무리가 모여 있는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라고 하는 한 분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오병이어를 통해서 기적을 행하시고 그들의 배고픔을 다 해소시켜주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때 그 무리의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예수님을 추앙하고 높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아마 충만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그런 내용이 나오지는 않은데 요한복음 6장에 가면 똑같은 이 오병이어 기적 사건을 이야기하는데요. 근데 이 요한복음 6장 14절 15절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자기들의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배고픔을 채워준 그 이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면, 우리 임금이 되면 우리가 이렇게 가난하고 힘이 없어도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먹고 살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의 지도자로 세우자, 우리를 이끌어가는 임금으로 세우자, 그렇게 이제 마음을 먹고 그런 일을 하려고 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그런 무리들을 지금 어떻게 하고 계세요? 직접 집으로 돌아가라고 다 집으로 <laughs> 돌려보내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2만여 명이 한꺼번에 예수님을 임금으로 생각하고 또 예수님을 따르면서 그렇게 이제 함께 모여서 있을 때 그때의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우리 교회 성도가 2만 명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교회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룰까요? 엄청나게 많은 사역을 할 수 있겠죠. 그죠?
한 10,000명만 돼도 아마 이 수암동은요, 뭐 울산 수암교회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laughs> 아마 다 알려져 있고 그 교회 담임 목사가 누구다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아도 다 알 겁니다. 그죠? 그 정도가 될 거예요, 아마. 네. 사람들이 그만큼 많으면 많을수록 더 예수님을 향해서 집중되겠죠. 도대체 어떤 분위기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분을 추앙하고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가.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하게 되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어떤 그런 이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이 2만 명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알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주목하게 만드는 그런 매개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또 이들은요, 예수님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대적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함부로 예수님을 대적할 수 없게 하는 어떤 방패막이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죠? 2만 명이 한 사람을 추종해서 그 사람을 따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중심에 서 있는 그 사람을 누가 함부로 감히 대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 2만 명 때문에라도 함부로 말하지 못할 겁니다. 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10,000명인데 어디 가서 이렇게 이제 있는데 옆에서 누가 야, 울산 수암교회 그 담임 목사가 그런 인간이라며 그런 얘기를 딱 했을 때 그걸 우리 교회 성도들이 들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가만히 있겠어요? 누가 그래? 그래서 막 <laughs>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일들이 일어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네, 그만큼 군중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은 예수님에게도 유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이 알려지거나 아니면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이 부정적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막게 될 수 있는 그런 가림막도 될 수 있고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런 유익이 될 수 있는 아주 수많은 무리들을 왜 직접 집으로 다 돌려보내셨을까요? 심지어 그들은 예수님을 우리 임금으로 삼자라고 아예 그냥 마음을 먹어버린 사람들인데, 우리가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 그분이 우리의 지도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왜 그들을 예수님께서 직접 다 돌려보내시는 일을 하셨을까요? 사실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면 분명히 예수님에게도 더 큰 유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다 보내셨어요.
그러면 왜 그런 일을 하셨을까? 우리가 그걸 고민을 해야겠죠. 여러분, 두 가지 이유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선 하나는 이제 6장, 마가복음 6장 전체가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가 뭐냐면 예수님이 사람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이냐. 네. 여러분, 우리 6장 처음 부분을 한번 보시겠어요? 처음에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셔서 사역을 하셨잖아요. 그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이 사람이, 이 사람이, 3절에도 보시면 이 사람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사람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4절에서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하시죠? 고향을 떠나서 두루 다니면서 모든 촌락에서 가르치시는 일을 하십니다. 사역을 하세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말씀인데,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어떻게 하셨죠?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셔서 그들을 파송하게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부어주시는 권능을 듣고 그리고 나갔던 12명의 제자들이 실제로 귀신도 제어하고 병도 고치는 그런 권능을 행하면서 전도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그렇게 해서 이제 헤롯 왕이 세례 요한이 부활했다 이렇게 이제 오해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죠. 근데 그 상황에서 또 예수님을 알았던 사람들은요, 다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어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고 생각을 하고 또 헤롯 왕은 세례 요한이 부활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시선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사람으로만 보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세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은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인 거죠. 인간이 할 수 없는 일들. 예. 그 첫 번째로 나왔던 이제 사건이 바로 이제 어제 우리가 같이 말씀 살펴본 창조주가 할 수 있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2만 명의 사람들을 먹이시는 모습. 네. 떡 5개를 하나씩 이렇게 나눠주는데 떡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생겨나는 거예요. 2만 명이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양, 그리고 남은 이제 음식이 12강줄이라고 했을 만큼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이 떡이 생겨나는 거예요. 이것은 창조주가 하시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요, 세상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죠? 이렇게 다 제자들, 다 이제 무리들을 보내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벳새다라고 이제 배를 타고 건너가게 먼저 하셨어요. 그래서 배를 타고 제자들이 건너가는데 보니까 이 배를 타고 가는 제자들이요, 풍랑을 만나가지고 막 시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세요. 여러분, 어느 인간이 물 위를 걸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유령이다라고 예수님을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깜짝 두려워했는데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은요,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는 통치자, 창조주에서 통치자가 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53절에서 마지막 56절까지 내용을 보면 이제 게네사렛 땅에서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십니다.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채로 메고 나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가는 곳마다, 어느 성이든지 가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병이 낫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죠. 지금 이 모습은요, 예수님께서 회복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어떤 질병도, 어떤 연약함도, 어떤 무기력함도 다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회복자라는, 창조주의 그 능력 가운데 모든 것을 회복하고 고치실 수 있는 그런 권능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예수님께서 왜 굳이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그죠? 예수님은 예수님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자신의 이름을 온 세상에 증거하실 수 있는 능력이 계신 거예요. 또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자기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다 물리치시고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죠? 자기 스스로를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힘쓰시지도 않고 자기 자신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힘쓰시지도 않았어요. 그럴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도움을 받고 그런 힘을 얻으려고 하지도 않으셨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분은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구세주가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름이 알려져서 추앙받고 높임을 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사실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사람들을 모으지 않고 계속해서 흩으셨습니다. 자신의 사명을 이루기에 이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함께 하고 있으면 그들이 사명을 이루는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셨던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추앙하고 높이는 그런 상황이 되어도 예수님은 그걸 거절하시고 계속해서 그들을 보내시는 것. 그리고 묵묵히 자신의 이름을 알리거나 자신의 어떤 영광을 이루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걸어가셨다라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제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군중들을 직접 집으로 다 돌려보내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소수의 사람들에게 추앙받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고요, 이 땅에 있는 수많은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구세주, 만왕의 왕이십니다. 이럴 때는 아멘 하시면 <laughs> 은혜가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예수님은 당신이 이루어야 할 사명을 위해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요, 그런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죠? 그분이 얼마나 정말 능력 있는 분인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수없이 많이 경험하고 있지만, 그런데 그런 모든 능력을 예수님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묵묵히 정말 걸어가십니다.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우리 인생의 구주로 삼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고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우리가 이렇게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 그것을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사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뭐 아무 능력도 없고, 사실 예수님은 우리가 필요하지 않으신 분인데, 그런 필요하지 않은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계십니다. 교회도 세우시고 또 성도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죠? 왜 나를 불러가지고 <laughs> 이게 아니라 사실은 나를 부르신 게 너무 정말 정말 귀한 은혜인 거죠. 그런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은요, 정말 우리에게는 귀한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힘쓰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근데 그게 사실은요, 예수님에게는 영광, 그죠? 십자가를 지시고 난 이후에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지금 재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실 수 있었던 이유는요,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인 거죠. 네, 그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힘쓰며 믿음으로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사람으로 본 사람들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부정하고 또 예수님을 그저 그냥 자기들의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삼고 또 그분을 구세주로 삼고 또 그분을 자신의 인생의 주인으로 삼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예수님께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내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세주 되심을 믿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 믿음을 잘 지켜서 이 땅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부활의 증거를 삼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며 살았던 제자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그렇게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하고 주를 위해서 기쁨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같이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